나 살려, 살려, 빨리, 빨리 살려, 빨리 살려, 빨리 살려.
살릴 수 있냐?
온다.
오고 있는 거 아니야? 맞다.
아, 좆됐다.
아, 내가 스킬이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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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어?
어?
아닌가? 사람이 날아서 보일 수도 있고, 뭐.
너 혹시 내가 오늘 올린 그 TS 다른 사람이 박힌 상태로 다시 TS가 풀리면 어떻게 될까 이런 거에 흥미를 가지는 타입이니?
아니, 나는 애초에,
이 새끼 죽을라 그러는데?
아, 씨발, 좆됐다.
너도?
아니, 왜 살인 캐시가 여기 있는 거지?
아, 아니, 살인 나타폰이 여기 있어.
뭐야 이 허접들이잖아.
아, 형은 살인 나타폰 죽었어? 나는 살인 캐시한테 죽었어.
살인 나타폰 어쩔 수 없긴 해. 나 템 만들고 있는데, 야, 이거 뭐 있는 거 같아. 지원아, 지원아!
뭐야?
아, 어이없네.
뭐지? 아니 나 부르자마자 죽었는데?
지원아, 지원아!
뭐지? 아니 뭐 내가 간다고 살았나 그거? 너무 빨리 죽었는데? 뭐야 얘는 또 뭐야?
아니, 뭐야, 우리, 이 살인 천사들한테, 그냥,
아, 나 또 살인 캐시한테 또 죽었어. 아, 진짜 계열받네, 진짜.
아니, 개웃기네.
아니, 첫판 손 좀 많이 푸는데?
야,
못 잡을 것 같은데 그냥? 쓸 수 있냐? 못 잡을 것 같아.
어?
야, 씨발, 여기 뭐야. 아니, 살인,
어? 살인 루크한테 죽었는데?
뭐지 씨발? 제 친구도 왔는데?
어, 어이없어.
버니스?
지금 씨발, 뭐야, 이거.
님들 여기 멧돼지 나옴. 여기 때리면 돈 나옴.
아니 뭐 멧돼지는 <laughs> 둘째 치고 님들 <laughs> 씨발 아니 어떻게 게임 시작 3분 만에 씨발 5death를 박았어요?
아, 어이없네, 진짜. 아니, 나 지금 30초 만에, 30초 동안 3데스 했어.
아니, 근데 이건 진짜 억까지.
게임 시작 3분 만에 5death
와,
지환이가 억까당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냥?
박았는데? 아니 나 어지러워.
요거 멧돼지 안 먹어?
이게 뭐죠?
아, 그 멧돼지 이미 먹혔어.
근데 지환아 어쩔 수 없다.
이미 먹혔어, 이미.
아, 진짜?
아.
아니,
애들이랑 랭크 가능한 애는 너랑 상관이 말고.
아니 뭐죠? 아, 나 정신을 못 차리겠네.
아니, 근데,
근데 어떻게 보면 잠을 깨운 게 아닐까?
아니, 근데 나도 어이없어. 나 이터널 리턴 하면서 이렇게 최단 시간에 많이 죽은 적,
나 혹시 자, 내가 잠을 깬 게 아니라 아직 꿈을 꾸고 있는 거 아닐까?
<laughs> 아, 그럴 수도 있음.
요새 혹시 몽환 군단장 아니야?
이거 사실 그럴 수도 있어.
헉, 알고 보니 이 새끼가 아브레이슈드였노.
야, 어쩐지 패턴이 어렵더라.
그러니까,
근데 종석이 옛날에 아예 할 때는 그것보다 빨리 죽은 적 많잖아.
근데 생각해보면 승현이 아브레슈드 3관문 뒤지게 못했는데 맨날 겐지스강 들어가가지고.
이거 딜 버프. 아니, 근데 그거 뭐야. 겐지스강 그 큐브 존나 난해했어, 너무 패턴이.
근데 좀 어렵긴 해 그거 좀 처음 하면.
이거 할까?
저거라도 먹는 게 나아.
피오라 좀 옆모습 좀 뭐야 뛰는 중.
오, 씨발, 뭐야? 아, 이거 갔다.
아, 루크 저거 맞았는데?
뭉커가 맞으면 죽은 거 아니야?
이거, 아, 근데 이거,
오늘 너무, 너무 열심히 했다.
그냥 빠져야겠다. 혹시 너도 죽니, 승현아?
죽어감.
아, 이거 근데 그냥
수구바이어.
여러 개 노리지 말고 그냥 아예 하나만 봤어야 되는데.
여러 개 노렸다면 그냥 시야만 닦고 바로 붙으려고 했는데 그 사이에 만날 줄 몰랐어.
수구바이어.
근데 저거 생나 비어있긴 했는데.
어디?
아, 근데
아이, 안 돼, 안 돼.
비행기, 아니, 이미 먹혔어, 이미 먹혔어.
이미 그냥 갔어.
공장에 나가자.
아, 그냥 종석이 형 도와주지 말고 그냥 생나나 먹어.
<laughs>
얘네들 여기 방금 왔네.
아니, 아니.
그리고 내가 한 마리 한 마리 뺏어 때리긴 했어.
어이, 깜짝이야. 쟤 저거 대시 빠졌다.
아, 이거 미쳤네. 누르는 골드 한 번에 4,800골드 들어가니.
어?
아니, 뭐야? 뭐지? 나 혹시 아직 꿈을 꾸고 있는 건가? 탈출인데, 이거?
꿈인데 이거 진짜? 저기 어떻게 이겼냐? 아, 근데 이거 피오라한테 도망을 못 가는데.
아, 어제 근데 해보니까 레온이랑 피오라 좋아 보이더라.
오, 나이스.
뭐지? 나 아직 꿈을 꾸고 있는 건가? 너희들 정체를 밝혀. 너희들 원승이 없는 오정석이 아니라 박상건, 김수민 아니야?
<laughs> 위에 누구 있음?
이거는,
위에 누구 있음?
이건 어디로 가야 되지? 절.
이거 빈대로 가야지, 빈대.
전장 안에 니키 들어가요.
아, 이러면은 아무것도 못하잖아. 그냥 성당 가야겠는데? 님들 지금 못 오죠, 어차피.
나 못 가, 못 가, 못 가.
그러면 그냥, 아, 성당에 이거 나 혼자도 딜 안 되잖아, 어차피. 여러모로 죽는데.
나 텔 탈 곳으로 가고 있긴 해.
그냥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
만들고 뒤져야겠다. 나 늑대 먹다가 생나 나와서 만들고 뒤질라고. 누구 오면 죽어.
굿.
수궁해 죽어. 난 생나 만들었어.
승현이 뭐 아무도 없냐? 나 가고 있다.
아무도 없는데 누구 올 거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그래.
이거 항구에서 누구,
죽어주마. 야, 씨발, 얘들한테 몇 번을 했어. 이 새끼 11kill이야.
아, 좆됐다. 미슬 갖고 이미 죽었네.
아,
어?
잘 가서.
망했다.
야, 나 20초 남았는데?
그러니까 이래서 난 살았어.
어. 아, 이거 그냥, 그래, 나도 그래서 최대한 빨리 승현이한테 붙은 건데.
진작 먹었어야 되는데.
근데 그거 뭐, 그건 시간,
여러분 혹시 탭창을 눌러서 여러분의 데스수를 한번 봐주실래요? <laughs> 경이롭네요. 저 이런 거 처음 봐요.
나도 그런 거 처음 봐.
와, 합산 11 데스야. 미쳤다. 형, 그거나 한번 봐주지. 비어있는데.
그러네.
너 진짜 김수민 아니야? 어, 아까 걔들이다.
근데 방금 싸운 것 같은데? 느낌이?
싸운 거 않고 그냥 먹은 거 아니야?
그렇지. 제 니키부터.
야, 뗀 거 봐라. 어우, 살았다.
아, 니키 잡을게. 잡았어.
응.
아, 씨발, 힘들어.
어, 상관이란다. 잘 버텼다. 어, 근데 이건 이미 살리고 갔겠, 어?
너희들 이거 잘 싸워서 이길 자신 있어?
뭐야? 엥? 피오라 조심. 피오라 시야 차단.
아, 죽었다, 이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니키부터.
아, 이거.
니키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살려, 살려, 살려. 일단 살려, 일단 살려. 형, 거기서 그거 하면은.
그거 안 좋아, 그건 안 좋아. 지원은 그건 안 좋아.
안 보지 않을까? 이거 뒤에 이거 마무리할래, 그냥?
이거 괜찮아, 이거 괜찮아.
음.
형, 앞에 봐줘야 돼. 이거 지환이 형 그냥 때려도 죽을 수 있어. 어?
이거 또 살리겠다.
살리나? 또 살리냐?
또 살렸다. 바로 살렸다. 바로 살렸다.
뭐, 그렇겠지.
그래. 잡았다. 야, 니네. 일로 와라. 안 되겠다.
어?
어?
아, 뭐야. 그래도 너희들의 희생으로 우리가,
어, 스트라이더? 스트라이더? 가나? 나 거의 다 왔음. 그렇지.
Good, 아, 너희들의 헌신과 노력과.
와.
아, 다 해줬잖아, 마렵네.
이거는 뭐. 아, 이제 손 다 풀었죠?
나는 잘하고 있었는데?
나는 하루 종일도 할 수 있어.
우리도 솔직히 중반부 싸움부터는 잘했음. 막판에,
그래.
비앙카의 플래시에 당해서 그렇지.
우리, 그, 어, 템 5개 차이 나는데 다 해줬잖아, 친구들. 이랑 싸웠을 때는 잘하긴 했어.
그러면은 손도 풀었겠다. 이제 진심으로 가볼까?
나 모기 잡는다고 늦게 시작했네?
엄.
괜찮아. 뭐, 템파밍 좀 늦어도 어지간한 놈들보다 빠름.
솔직히 모기가 앵앵거려서 더 집중 안 되는 게 더 클 듯.
모기가 앵앵, 모래 알은 반짝.
와라카노.
뭔 거지 같은 노래.
늦게 시작했더니 들깨가 나오구나. 완전 럭키 비키잖아.
뭐가 나온다고?
와, 미쳤다, 미쳤다.
들깨.
파밍 속도 그냥 미쳤다.
원래
벌써 들깨를 잡을 수가 있어?
가넷은 그
나도 잡을 수 있는데? 아! 아이, 개년.
W full charge 맞추면 들깨 다 죽어 한 방에.
내가 먹었어. 어?
잘했단 생각이 드네.
뭐 아주 괘씸한 10년이네.
<laughs> 걔 하나 가지고 그냥 <laughs> 개웃기네, 승현이.
아니, 진짜 존나.
그냥 화나서 콩알탄 존나 때리기.
아니, 그냥 존나 괘씸하셨어.
형제들이 생각나네.
그냥, 어, 나쁜 놈, 나쁜 놈 하면서 그냥 콩알탄 존나 때려.
아니, 근데 저거 약간 내 하루 루틴 같은 거임. 저기서 항상 저 들깨를 먹어야 돼.
남들보다 10초 늦게 시작했지만 풀템이죠? 좋았죠?
왜 이렇게 빨라, 저기는?
그러게. 루트 좀 치는데? 어,
어?
어, 뭐야, 모은다.
지금,
지금, 지금, 지금. 까비.
하트 볼게.
아,
하트 보는 게 맞아, 이거.
형 버틸 수 있나?
나 버텼는데.
저건 잡았고.
버텼는데.
됐어. 이러면은 유리함. 벌써 유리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앉았어, 나.
완전 천천히 해도 돼, 이거.
쉴 수 있을까?
끌어들임. 수아.
응.
수아 딸피. 그렇지.
오케이.
이리와, 이 자식아.
와, 저거 그냥.
어이, 뭐야.
우르곳 때 킨드를 내가 몇 번을 했는데.
오케이, good.
릴, 아, 아래를 먹혔다.
지환이는 아래로 가자는데? 아니구나. 승희야, 그래. 어, 뭐야.
카티야 뭐야?
어?
아니.
어?
쟤 죽었는데 벌써? 쟤 죽었어. 어, 시야 차단. 사출, 사출! 사출!
오, 카티아야?
아니, 뭐냐, 이 친구들? 어?
카티야야. 아니,
이게 무슨 플레이니?
이거, 둘 다 그, 뭐, 스크립, 야, 뭐야. 맛있는 거 있어. 야, 미스릴, 미스릴.
뭔데? 어, 나 릴 완전 필요한데. 좋다.
야, 야, 크레딧, 크레딧.
아니, 크레딧도 너무 좋은데?
야, GOAT. 이 친구들 그냥, 약간, 어,
훌륭합니다. 그냥 아낌없이 주는 꽃. 뭐야, 얘 왜 혼자야?
왜 혼자 이러고?
낚시하는 건가? 뒤로 도나 보다.
아니, 나 앞에 있어.
뒤로, 아니다, 그냥,
진 않을 거예요.
뭐야, 여기 아니야?
우리 나 있는 거 봐서 돌았는데?
울진 못할 것 같은데?
일승, 저리로.
갑자기, 아니, 근데 너희 둘이 너무 흩어지면 한쪽 물렸을 때 내가 대응 못해.
아, 괜찮아. 나는 버틸 수 있어. 근데 종석이 형 봐주세요.
나 괜찮아. 요 위치면, 크게 돈다, 크게 돈다.
이거 뒤로 크게 돌 수도 있어.
고통스럽게 해줘.
들어온다. 카밀로. 유키 나한테 붙었고.
나 죽은 듯?
어?
우리가 유키를 잡아야 돼.
셀린이 너무 아파.
잡았어, 유키. 형, 조심해. 셀린 사폭 조심해.
어, 씨, 존나 세다.
나 죽었어.
셀린 피 없다.
야, 나도 피 없건,
유키 궁 있어.
나 좀만,
들어오는데? 아니, 근데 개버그네, 씨발.
셀린 항상 사거리 조심해.
저거 피 차는 거.
어, 씨발.
잘했다. 근데 죽었네.
미친, 이게, 아, 이게.
1대1이다.
하, 셀린이 할 땐 쉽지 않네.
어?
셀린 좀 씹고수인데?
좀 친해.
온도는 180도. 준비 끝났어. 일승, 저리.
아, 나이스.
어, 나이스.
와, 근데 카밀로 피 차는 거 개버그다.
아, 여기, 아, 셀린.
50%가 한 번에 차네?
아, 나이스.
이 정도면 시셀라 전 이터니티의 실력 보여줬다, 인정?
아, 마지막에 셀린 발 끝에 걸려가지고 캐딸피로 그거 살아갔으면 존나 안정적이 이길 수 있는 건데 진짜 엄지발가락에 걸려서 이게 죽어?
그래도 이겼으니까 됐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합당한 싸움이었어.
그랬다.
뭔가 가슴이 끓어오르는 싸움이었어.
셀린 유키 카멜로 한 팀이네. 그거 3인 큐였네.
그리고 또 있음, 이번에도.
아, 그러니까 저거 보고 한 거야.
아유, 피곤한 놈들.
이번에는 너네 올라오지 마라.
어? 빵!
우리 럽샷 났어.
야, 잠깐만.
어, 씨발 미친.
뭐야. 형 죽으면 전멸.
아니, 버그 아님? 씨발, 지금부터? 아니, 봐봐.
살아남.
저렇게 피가 찬다니까요?
권능이니라.
오, 씨발, 뒤질 뻔.
조상이 챔피언.
아니 씨발 개세네 그냥. 아니 미친.
아니, 저렇게 피가 찬다니까요?
뭔 일임, 뭔 일임.
아니 뭐야 이게. 와, 미친 말도 안 돼.
이것 또한 이 몸의 권능이니라.
카밀로한테 학살당했음?
와, 근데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거 뭐야?
이 몸의
나 카밀로한테 1대3도 진 적 있음.
근데 우리 킬 뺏어먹긴 했음. 근데 나 저거 개 에바인 게, 나 궁극기 처형 썼거든?
지원아.
이거 볼게.
근데 저 새끼 궁극기 돌아가는 걸로 궁에서 빠져나감. 어, 나 뭐야, 죽는 거 아니?
아니, 이런 미친. 궁극기 써야 될 듯?
아니, 뭐.
없어, 궁극기 없어.
아, 없구나. 이거 괜히 따라갔다가 쟤네 팀 나오면은 조질 수도 있는데?
아니 뭐임?
그냥 안 가는
아, 씨발.
와, 뭐야.
아이, 진짜. 아까 그 팀이네, 심지어.
아까 걔네들이다.
물어.
게. 에? 쟤네 팀 왔거든? 빨리 잡아야 돼. 오케이. 너네 혹시 사출...
궁극기 맞췄는데.
카밀로, 카밀로, 카밀로.
잡았고.
아, 씨발.
사출, 사출! 이거 잡으면 사출!
잠깐만. 아, 진짜 잘해야 되는데, 이거?
진짜 잘해야 되긴 해. 어, 쟤 그거 없다. 쟤 그거 한 번은 빠졌다.
이거 한번 하고. 사출, 사출.
나이스.
아, 진 빨리 죽였다. 죽었다.
그러니까 셀린이 실수했어. 셀린이 이 스킬 잘못 썼어.
어, 이 잘못 썼어, 셀리. 다르코, 리오, 11.
이거 리오만 메인 딜이고 나머진 다 보조니까.
내가 다르코가 힘들긴 해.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
리오는 별로 안 힘들긴 해.
도와주세요.
아이, 씨, 아이, 불드.
여기서 튀어나오겠다.
점프 뛴다. 점프 뛰었어.
음.
언제쯤 쉴 수 있을까?
아르코도 아마 여기서
어? 여기 리오 있는데?
어?
리오가 왜 저기 있냐? 아, 네, 벽 넘었네. 잠깐만. 리오, 그랩. 리오 지금 딜 못해. 리오 지금 딜 못해.
잡았냐?
아르코 컷, 아르코 컷.
나 리오 보러 감.
나도.
나 가는 중. 어?
얘, 먹어 잡으면 끝.
그렇지, 공포. 점프 끊어.
오케이.
두 팀 terminate 좋고요. 바로 갑시다.
이거거든.
아, 또 온다, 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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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어야 돼, 빨리.
어, 얘 씨발 온다. 이거 먹을 수 있냐?
돼, 돼, 돼.
네. 충분해, 충분해.
내가 시간 끌게, 내가 시간.
일단 먹었다. 튀어!
오케이. 내가 시간 끌었어. 먹고 가면 돼.
아, 어딨지? 아, 저기 있구나. 카티야.
주세요.
어?
오, 씨발, 센 거 봐.
나오라 나한테 붙었다.
진 않을 거예요.
뭔 데미지야? 어? 괜찮니, 종석아?
엄청, 아,
카티아 잡았어. 카티아 컷. 끝.
야, 카티야 그냥 개딸피 만들어놔가지고.
그래가지고 내가 그냥 궁 쓰니까 죽었어.
아, 내가 그러니까 내가 안 맞는 각에서 그냥 혼자서 카티아를 점사했어.
뭐야, 이거?
야, 씨발, 좆됐다.
딴 팀 아니야?
다른 팀이야.
다른 팀이야. 이거 아예 뺀 다음에 저거 셀 탈까?
아, 씨발, 미친. 반대로, 이거 한 명 텔타, 한 명 텔타.
텔 타서 부활해, 차라리.
들어간다.
그게 맞아.
야, 이 독한 놈들.
나의 심복이야. 이 얼마나 충성스러운
승현이 그냥 거기서 빨리 죽는 게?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이거 잘못 죽으면 부활도 못하고.
똑똑히 보여주고 오거라.
야, 근데 승현이 거기 있으면 부활할 수 있어?
부활은 돼.
그대라면 잘하겠지.
나 부활 안 하는데?
그럼 거기 누구 들어온 거임. 아, 이 다음부터지? 씨발.
여기 왔는데, 얘들?
올만해.
봤어.
쫓아왔는데, 여기도?
어, 승현아, 나 글로 간다, 글로 간다.
이거 내가 얘 1대1 이기면 되잖아. 일로 와봐.
진 거 같은데? 어?
아!
어?
아, 딸피!
으르륵.
나 살려, 살려, 빨리, 빨리 살려, 빨리 살려, 빨리 살려.
살릴 수 있냐?
온다.
오고 있는 거 아니야? 맞다.
아, 좆됐다.
아, 근데 내가 스킬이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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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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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할 수 있다.
아니, 쟤는 금고를 안 본 거,
어?
레전드!
야, 님들 이거 1위 핫에 올리면 안 돼?
레전드다, 진짜 뭐야, 이거. 레전드.
아니,
이게 뭐지? 아, 레전드네, 게임? 아, 근데 왜 종석이는 안 죽고 쟤네만 터지는 거야?
무슨 레전드.
아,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그러니까 내 시체가 안에 있었잖아.
아니잖아. 걔네가 우리가 나는
어.
게 아니라 했잖아.
그러니까 나는 시체가 안에 있으니까 이미 그 싸우는 판정이 됐는데, 종석이 형은 그 시점에 밖에 있어서,
이게 쟤들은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내가 못 들어가서 죽거든?
어,
근데 쟤들이 내 쪽으로 들어와서 죽었어.
맞아.
이게 전장벽이야, 전장벽이야. 전장벽이라서 튕겨 나가지면 죽는 판정인데, 그,
아, 전장 벽 판정이라서 전장 넘어가면 죽으니까.
바르케로 뭐가 나간지 모르겠는데 다 같이 죽었고, 어, 근데 저 뭐야, 에키온이 아니라 뭐시기야.
맞아, 맞아, 맞아. 와, 진짜, 와.
에이든이 궁 써가지고 궁 2파로 날아가는 거에 타고 죽었어.
근데 왜 아야 그 스킨 써? 다른 거 많잖아.
절망의 끝에 다다른 자에게
저 형은 저 스킨이 제일 예쁘대.
종석이는 타관 아야는 가짜라고 생각한대.
저 형은 저거가
아, 그래?
정말 두렵지 않니?
진짜 개무서워.
이 몸의 부활을 위해 어서 선물을 바치거라.
그거는 아야가 아니야.
이제 종석이 형 결혼식 가서 내가 누구랑 결혼하는지 내가 이 두 눈 뜨고 똑똑히 지켜봐야
그러니 아야?
내가 볼 때 의적이랑 만날 수도 있어.
깰 수는 있겠.
의적일 수도 있어, 의적.
납치랑 납치랑 결혼하는 거 아니야 나중에.
도둑이 아니라.
그 아이가 있는 곳이
야, 너무해. <laughs> 아니,
물고기 어디서 하나 잡아가지고.
이제
뭐야, 누가 막 혀를 흘리고 다녀.
너무해, 너무해.
만들 수 있어.
안경을 쓰지 않은 아야는 그냥 덤보라고.
기분이 나아진 것 같아.
근데 다른 캐릭이긴 해, 둘이. 뭐, 생긴 거 보면.
그렇긴 해.
뭔가 만드는 건
안경이 본체잖아, 저거.
안경이 껴있음으로써 이 아야가 완성되는 것이라.
자신 있으니까. 조금은 기분이 나아진 것 같아.
근데 저거 아야는 솔직히 말하면 일러는 그냥 무난한데 저 모델링이 너무 구려가지고.
아니 근데 그게 솔직히 나도 그냥 일반 스킨이랑 경찰 아야가 병신인 건 인정하는데 하지만 불꽃놀이 아야는
집중하기 힘들어. 뭔가 만드는 건 자신 있으니까.
하지만 나는 경찰 아야 오너.
배워두길 잘했단 생각이 드네.
근데 경찰 아야는 나도 인정해.
내가 누구? 경찰 아야 오너.
그게 진짜 경찰 아야 오너인 너가 정말 정말인 게 아닐까?
나도 너희처럼 나가고 싶어.
내가 유일하게 갖고 있는 1위 스킨이 경찰 아야.
아무리 노력해도 채울 수 없는 게
어,
경찰 아야 정도면 이쁜 편. 왜 그러세요?
골탕이 가까이 도망치지 마.
말했겠지.
어?
오, 씨발 뭐야 이거 다른 애들이야.
나 뛰는 중.
아까 걔네들 아래다. 어?
가비?
아니네?
아, 아야 풀 뺐고.
어? 그거
팝본. 아, 저걸 못 잡았어?
어 뭐야? 뭐지?
어,
어 씨발 죽을 수도?
죽었다, 이건.
아 미친 너 존나 세다 진짜. 아 이게 암시야에서
아, 이거 맞췄어야 되는데. 되나?
아 존나 세긴 하다 근데.
통해.
역시 권아야랑,
나가지 말까?
뺄 수 있냐?
뺄 수 있어.
도와주세요.
아니, 나타폰이랑 권아야가 좀 세네?
아씨, 붙는 게 힘든 캐릭터라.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여기서 한 번 더?
아, 씨발, 잠깐만.
아비게일 나왔는데?
어, 잡은 거 아니야?
와, 아, 잠깐만, 이러면 할 수 있다.
아비게일 나왔어.
건드리자.
나도 모아주긴 해. 먹었다.
아야가 근데 이미 먹었어.
나 탑보드 살리지 않나, 그럼?
좋았다. 나의 신곡이야.
에이 그냥 가지 당연히.
이것 또한 이 몸의 권능이야.
어? 뭐야?
살렸다.
아야가 그럼 근처에 살렸나 본데?
여기 있었어, 아예.
아, 보기 심히 좋구나.
근데 권아야라 못 잡겠다.
권아야라서?
징조의 재물이 또 하나 늘었.
난 저 권아야의 단점을 모르겠어.
권아야의 단점, 팔이 짧다.
권아야의 단점은 아야라는 점이 단점인 거야.
만났네.
깼고. 하트봄 중.
하트 컷?
그렇지. 저 아델라 죽나?
아델라 못 잡았어.
아니, 자꾸 나한테 깝치.
그냥 가넷은 하트 카운터야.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하트 궁 쓴다고 안에서 무빙 안 해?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궁 썼다고? 죽어야지 그러면.
아, 근데 그러면 무조건 먹을 수 있어?
애초에 밖에서 끌어당기면은 불사지역 바뀌잖아.
와, 이건 카운터네, 진짜.
애초에 저거 시셀라 무적기도 씹고 다 씹더라고.
근데 반대로 그건 돼.
아, 이건 카운터네.
내가 처형하는데 하트가 나한테 와가지고 궁 쓰면 막을 수 있어.
어? 다시 왔다고?
어? 아, 근데 나 생나 먹고 있긴 해.
아, 근데 내가 잘하고 있긴 해.
나 죽었어.
제발 튀어주면 안 됨? 혹시 만들고 있으면 거기서?
응.
들고 있긴 해.
아니, 씨발, 이러면은 쪼여지면 어떡함?
그럼 도망가면 되긴 해.
내가 볼 때 죽은 거 같아.
난 죽었지. 내가 일로 가서 그냥 죽을게. <laughs>
판단 레전드.
좋아, 젠존제 스타를 two track으로 돌리니 10분 만에 1큐가 끝났고.
뭐야? 선궁을 쓴다고?
공을 갑자기 박았는데?
시간을 아끼는,
뭐, 괜찮니?
시간을 아끼는 걸까요? 시간을 버리는 걸까요?
제키? 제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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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키,
손님은 시간 아낀 거지.
제키 잡았고.
끝. 뭐야?
뭐지?
얘네 뭐하는,
아니 가넷이 왜 선궁을 쓰지?
진짜 뭐하는.
보기 힘이 좋.
근데 사출이 아니네. 가넷이 도망갔나?
아니 나 여태까지 본 모든 플레이 중 제일 이해가 안 됐어 저거.
어.
혹시 얘네 빨간 템 뭐임?
너를 기억할게.
어,
그거 가넷이 먹고 튄 거 아님?
아, 가넷이 먹었음?
아니야, 제끼도 아닌데?
아니면 장착했으면은 크레딧으로 바뀌나?
아, 장착해.
떨어지지 않게
새끼가 혈사조 들고 있긴 해.
이번에 템 나와가지고 사기가 된,
가넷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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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는
임마 그거 살릴라고.
너 친구를 살리러 왔구나.
쟤 타고 가겠다.
25초만 기다리면 쟤 못 살리거든?
근데 가겠다.
부드럽진 않아.
어?
어? 있었군.
믿겠다.
정상화 시켜야지?
바로 컷. 아, 니 크레딧 내놔라.
야, 이 백인이 되겠냐고, 이거. 너무, 너무, 너무 존나 거
우리 모두 고통으로
아니 너무
아니야?
나 되겠냐, 진짜로?
승산도 안. 근데 갈만하긴 했어. 승현이가 그거 해봐서 잡은 거지.
야, 이거 근데 누구야? 셀레네 마셔라, 승현아.
이걸 맡겨도 괜찮겠지?
아, 주셈. 와서 곰 좀 잡아주셈.
길을 막아?
이봐, 징징이 와서 꼼 좀 줘.
어? 잠깐만.
야,
구속에.
너무 늦었어.
저거 하트 같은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느낌이?
아까 그 약한 팀 아님?
팔이 뻐근해.
있었는데?
맞는 것 같다. 그,
맞네, 하트 고아된 하트 맞네.
아.
지하대 라트야?
왜?
고아잖아.
이것도 아닌가 봐.
저거 잡으라는 거 아니야, 루미?
아니 그냥 간 거 같아. 뭐야?
야, 저 곰에 뭐 있다. 곰 뱃속에 뭔가 있어.
뭐 고민 못. 나 들어가서 주워올게. 아, 뭐야, 성현이 들었냐?
아, 내가 줘.
곰 뱃속에 뭔가 있어.
씨발.
어디 갔냐, 근데 하트.
죽었어.
텔타야지. 상식적이면 텔타.
아까 4팀에서 3팀 된 거 보니까 그냥 공구 터진 거 아니야?
아니야, 죽었어. 하트 여기 있잖아. 근무 터져서 한 것 같은데?
죽었네, 죽었네.
금세 터졌네.
아, 어?
그냥 여기 있어야 돼.
아, 쟤 혼자네.
빌었어야 했을.
죽으러 온다.
나 여기 숨어있어.
쟤 못할 텐데.
그대라면 충분히 할 수 있다.
나 뒤쪽에 숨어있을게.
어서 가거라.
어차피 무조건 여기로 올 텐데 뭐 굳이?
죽으러 온다.
나에게도 말해줄래?
오씨, 그냥.
오, 피했고.
아니, 뭐야. 생각보다.
근데 이거 우리 바로 가야 되는데, 약간 소모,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텔포 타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금방 도나?
우리의 행복에 할 일만
텔포 조금 위험한데?
텔은 좀,
남았구나.
그러다 상대 한가운데, 아니, 너무 위험한데?
차라리 우리한테,
진주의 재물이
아, 빨리, 빨리, 빨리 일로 와, 그럼.
아니, 내려갈게, 내려갈게, 내려갈게.
진주에게 반기를 들면 어떻게 되는지
이 녀석 무슨 과감한 판단을.
쟤네가 대기 타고 있었으면 약간,
아니야, 아니야, 그럴 일 없.
<laughs> 너무, 너무 별거른 쪽이잖아.
와드 박아야지.
아니, 근데 이게 제가 죽으면서 바로 되잖아. 쟤들 입장에서 미리 와있을 유인이 없긴 함.
아이솔이랑 아야면은 아야가 좀 더 밀리지 않나, 후반 가면?
그냥.
내가 있잖아, 내가.
원래 아야세 아이솔은 굴제 그냥 원래 카운터였어.
그 폭탄 맞으면 아야가 지고.
아이솔이 아야가 내 이겨.
기요틴. 오, 씨발.
야, 야, 시간 죽겠는데?
안 죽었어, 아직.
커야, 잠깐만, 내가 죽는다.
기요틴 밟았고.
이거 내가 딜 지원 돼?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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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만.
오, 씨, 뭐야.
1대1, 1대1, 1대1.
근데 유키랑 시스라면은,
내가 이겨.
이제 그대의 모든 것을 쏟아부을 때로다.
그, 어,
어,
응.
이거 원래 못 이겨.
그렇지. 원래 못 이겨, 저거.
내가
원래 이기면 시셀라는 이길 수 있어. 그렇게 설계되어 있어.
그 전통적으로 못 이기는 상성이긴 해.
좋아.
넌 영원히.
이제 내일 출근을 위해 완벽한 막판이었군.
세 번 우승했으니까, 이 정도면 맛있겠죠?